안녕하세요. 오늘 대망의 미분 시작합시다. 아, 미분은요, 어, 어, 뉴턴이 사백 년 전에 아주 중요한 어, 어떤 물리적인 현상 때문에 만들어진 건데요. 어, 미분이라는 게 뭐였어요, 여러분? 미분이라는 게 이게 무슨 미자였었죠, 여러분? 이게 이게 아주 미세한 미자예요. 그죠? 미세한 미자를 또 쪼개고 쪼개서 어떤 순간적인 변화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떤 우리가 이참수 같으면 이렇게 그렸잖아요. 꼭지점만 찾으면. 삼차함수만 돼도요, 그림을 쉽게 그릴 수가 없어요. 이런 점들을 찾을 수가 없거든요. 그죠? 이런 점들을, 이런 점들은 뭐예요? 순간적으로 나타나는 점들이잖아요. 그죠? 어, 가장 순간적으로 나타나는 점들, 이런 점을 찾으려면 미분이 필요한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순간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 아주 극한이라고 하는 기호를 우리가 연습했었고요. 뉴턴의 아이디어는 이런 거였어요. 예를 들면 서울에서 어디에 가는데 부산까지 가는데 차를 간다고 합시다. 그치? 서울에서 부산까지 약 오백 킬로미터 된다고 가정하면 이 오백 킬로미터를 차로 오십 시간 걸렸다고 해보세요. 됐죠? 그러면 오백 킬로미터를 오십 시간 걸렸다. 이게 바로 속도의 단위인데요. 오백 킬로미터를 오십 시간 걸렸으니까 얼마예요? 시간당 십 킬로미터 간 거네요. 시간당 십 킬로미터 정도는요, 그냥 주차장에서 그냥 파킹하는 속도예요. 만약에 이런 속도로 부산까지 계속 간다면은요, 아마 그 차에 타는 사람 다 질식했을 거예요. 그죠? 가다가 쉬기도 하고 휴게소에 들르기도 하고 뭐 그렇게 갔으니까 이렇게 천천히 평균적, 이건 평균적인 속도예요. 평균적인 속도. 그죠? 뉴턴의 생각은 이런 평균적인 속도 말고 어떤 순간적인 속도, 다시 말하면 수원을 지나는 점에서 순간적인 속도, 대전을 지날 때 순간적인 속도, 대구를 지날 때 순간적인 속도, 이런 걸 알아야만 원인 분석을 할 수 있잖아요. 됐죠? 그래서 뉴턴의 아이디어는 뭘 서울에서 부산까지 가는 어떤 평균적인 속도에다가 뭘 붙여서? limit를 붙여서, limit가 순간이거든요. 그죠? 그래서 시간을 어디로, 수원으로 탁 보내는 그 순간, 수원을 지나는 점에서 무슨 속도? 순간 속도를 구할 수 있다. 이게 뉴턴의 아이디어였어요. 됐죠? 음. 뉴턴이 이런 아이디어를 만들어 놓고, 어, 휴게, 휴게, 휴가를 갔는데 어느 날 논문 하나를 받아봤더니 독일의 수학자인 라이프니츠가 자기가 이렇게 설명한 논리를 거의 그대로 베껴놓은 거예요. 너무 열받은 뉴턴이 지적재산권 손해 침해 소송을 걸었고요. 근데 그때 법관들이 아무리 똑똑하다고 해도 이런 천재들의 아이디어를 어떻게 뭘로 판결했겠어요. 그래서 그 사람이 죽을 때까지 결국은 법정 싸움을 했고요. 그 사람이 죽고 나서도 제자들이 백 년 동안 싸웠어요. 그죠? 근데 결국은 일 차, 이 차 세계대전이 바로 이 독일과 영국의 이런 과학자들의 갈등 때문에 일어났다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얘기기도 해요. 됐죠? 아, 이런, 이런 아이디어를 라이프니츠 어떻게 옮겨놨냐면요. 보세요, 여러분. 예, 우리가 흔히 말하는 X축을 시간의 축으로 보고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Y축을 뭐로 보면 거리의 축으로 보면, 그죠? 뉴턴 이런 것들을 도표화 시켰어요. 그리고 우리가 쓰고 있는 거의 모든 미분의 기호는요, 다 라이프니츠가 만들었어요. 그래서 수학자들이 라이프니츠에 손을 드는 거예요. 그죠? 뉴턴은 이 뒤로 수학보다는 물리학에 관심을 가져서 물리학의 대가가 됐잖아요. 응? 어떤 그래프가 이렇게 주어져 있으면, 됐죠? 이게 어디에서 서울에서 부산까지. 이게 아주 미세한 시간이, 그죠? 서울에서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서울에서 부산까지 뭐 이게? 거리의 변화예요. 그죠? 거리의 변화. 그죠? 어, 이것도 실은 우리가 이렇게 그리긴 하지만 아주 미세한 구간이라고, 그죠? 우주에 비하면 서울에서 부산은 먼지에 불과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x값의 변화분의 x의 변화가 얼마예요? x 마이너스 a죠? y값의 변화가 뭐죠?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에이예요. 됐죠? 그래서 x값의 변화에 대한 y값의 변화, 다시 말하면 이 두 지점을 이은 직선이 무슨 기? 기울기. 이게 바로 뭐라고요? 평균 속도란 말을 쏙 빼고요. 라이프니츠가 x값의 변화분의 y값의 변화, 무슨 변화율? 평균 변화율, 이런 말을 썼어요. 됐죠? 음, 오케이. 그런데 실은 가끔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이 구간이 아주 작다는 뜻으로 델타 x란 말을 써요. 델타가 희라고 아주 작다 그런 뜻이거든요. 그죠? 이렇게 표현하면 x는 뭐예요? a에다가 델타 x를 더한 것이고요. x가 뭐죠? x가 a 플러스 델타 x니까 여기서 에프에이를 뺀 것이 바로 뭐예요? 다시 쓰면, 다시 써볼게요, 여러분. 이게 이것을 델타 x로 치환해버리면 에프엑스 플러스 델타 x a인가요? 음, a 플러스 델타 x 마이너스 에프에이 이렇게 쓸 수도 있어요. 똑같은 표현인데요. 됐죠? 음. 둘 다 뭐예요? 평균 속도, 평균 변화율을 그랬어요. 그죠? 그냥 x값의 변화했던 y값의 변화. 그래서 우리가 뭐라 그래요, 여러분? 이 두 점에 이은 직선이 무슨 기? 기울기. 이걸 세타라고 하면 바로 두 점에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탄젠트 세타다. 이런 표현을 다 라이프니츠가 했어요. 그죠? 두 점에 이은 직선의 기울기다. 응? 그런데 바로 이 평균적인 변화율에 뭘 이제 이 구간을 내가 없애버릴 거예요. 그죠? 이거 없애려면 뭐 해야 되는지 아세요? x를 a로 보내는 거예요. 그죠? 그래서 limit를 붙이면 x를 a로 막 보내면 x가 a로 막 오면 극한이 뭐예요? 함수가 따라오잖아. 그죠? 그래서 x가 a로 막 오면 함수가 따라 내려오면서 직선들이 막 만들어지는데요. 잘 보세요. x가 a에 딱 가는 순간 마지막으로 이 점을 탁 치고 지나가는 직선이 생겨요. 그걸 뭐라고요? 접선이라고 해요. 됐죠? 그래서 뭐라고 쓰냐면 A라는 점에서 곡선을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다. 이런 표현을 처음으로 한 거예요. 누가요? 라이프니츠가요. 그죠? 바로 이게 미분의 정의예요. 미분의 정의가 A에서 이 곡선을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다. 됐죠? 음. 이렇게 다시 쓰면 이건 뭐라고 쓸 수도 있냐면 x를 a로 보낸다. 그 말은요. x를 a로 보낸다. 그럼 분모를 영으로 만들어 버리는 거거든요. 그죠? 그래서 이 분모를 어디로? 영으로 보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것도 뭐다? a에서 곡선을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고 바로 이 두 가지가 바로 그 유명한 미분의 아주 중요한 정의예요. 됐죠? 음, 그래서 원래, 원래 두 점을 이은 직선의 기울기가 미분을 limit 붙이는 순간 이 점에서 곡선을 탁 치고 지나가는 뭐로? 접선의 기울기로 바뀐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해하고 이 접선의 기울기가 바, 바로 미분의 기본적인 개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을 통해서 뭘 했는지 아세요? 접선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요. 됐죠? 아, 왜냐면 미분이 바로 그 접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가 이참수 하면서도 이참수, 직선과 이참수가 두 점에서 만날 때, 접할 때, 만나지 않을 때, 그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해요. 그죠? 원에서도 그죠, 여러분. 원과 직선이 안 만날 때, 접할 때, 두 점 만날 때, 근데 접할 때 공식도 유도하고 굉장히 중요한 것들 논리적으로 배우거든요. 그죠? 왜냐면 바로 미분이 접선이기 때문에 그래요. 어떤 물체가 막 이렇게 움직이고 있으면 그러면 뭐 미분이 뭐라고요? 이 점에서 곡선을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 됐죠? 이 점에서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 이 점에서 탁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 그래서 우리가 뭘 이런 점들을 찾을 수 있어야 되는데 미분을 찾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이 점의 왼쪽에서는 미분값 다 양이잖아요. 그죠? 그러다가 여기 딱 오면 영이 됐다가 여기를 지나는 순간 미분값이 뭐로 바뀌어요? 음으로 바뀌거든요. 됐죠? 그래서 미분값의 부호를 가지고 우리가 이런 그림을 추측하려고 하는 거예요. 응? 음. 이게 미분이 얼마나 대단하겠어요. 그죠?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여기 평양에서 비행기가 떴어요. 그죠? 그러면 서울에서 레이더망에서 레이더를, 레이더 쏘는 거예요. 레이더 쏴서 이 물체를 치고 지나가는 접선이 무슨 기? 기울기. 기울기 양이면 뭐죠? 미분값이 양이면 증가하고, 미분값이 영이면 쭉 갔다가 미분값 음이면 감소하고, 영이면 쭉 갔다가 양이면 증가하고, 이렇게 적이 움직이는 물체의 움직임을 정확히 레이더가 포착해서 미분으로 화면에 그려주는 거예요. 굉장히 무섭죠, 그죠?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전쟁에 활용되는 건데요. 이런 거 가지고 우리가 미사일도 만들고 적의 물체도 추적하고 그리고 감시하는 거예요. 됐죠? 레이더를 가지고요. 미분이 그런 힘을 가지고 있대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미분을 가지고 우리가 도함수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어, 이, 이 값은 그냥 어떤 점에서 미분 값이고요. 됐죠? 도함수를 쓰면 어떻게 쓸 수 있어요, 여러분? 자, 내가 이렇게 뭐라고 썼어요, 지금?
델타 x 대신에 뭘 썼어요? h를 쓰면 상관없어요. 델타 x라는 말은 문자가 두 개라 보기 싫잖아요. 그죠? 그래서 미국 사람들이 이거 보기 싫다 그래서 아주 작다는 접사 h를 써 이렇게 바꿔놨어요. 조심해야 될 것은 델타 x가 구간이에요. 구간. 구간을 줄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h가 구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이 명심하고 있어야 돼요. 됐죠? 이건 이제 어떤 점에서 함수 값이고요. 도함수는 함수잖아요. 그래서 그냥 x로 바꾼 것 뿐이에요. x라는 점에서 미분값이 바로 x의 도함수예요. 그죠? 어떻게 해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에 보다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됐죠? 이게 미분 도함수의 정의라고요. 됐죠? 이 뜻이 무슨 뜻인가 하면 어떤 물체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을 때 x가 이렇게 있어서 어떤 값을 탁 하나 주면 이 점에서 곡선을 탁 쓰고 지나가는 접선의 무슨 기? 기울기가 곧 미분값이다. 그죠? 미분값이 뭐예요? 미분값이 양수네요. 그죠? 이 점에서 곡선을 탁 쓰고 지나가는 접선의 기울기 무슨 값이에요? 이 점에서 미분값이 뭐라고요? 음수라고요. 그죠? 그래서 미분값이 양인지 음인지 우리가 뭘 그래프를 가지고 이런 것들을 검증하고 추측하고 하는 게 바로 미분의 힘이고 도함수예요. 우리가 많이 쓰는 함수가 지금 수투에서는 다함수밖에 없으니까요. 다항함수 미분법을 연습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를 들면 엑스엔승 미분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여러분? 엔엑스 엔 마이너스 일승이고요. 됐죠? 이렇게. 그렇죠? 예, 예를 들면 y 거로 뭐 엑스 삼승 미분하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삼 내려오고 차수 하나 버리는 거예요. 됐습니까? 음. 어떤 함수가 이렇게 더하고 빼져 있으면 뭐 하는 거 미분 똑같이 해요. 그냥. 그죠? 각각을 미분해서 뭐 해도 좋다? 더하고 빼도 좋다. 그죠? 많이 쓴 게 뭐 있냐면은요. 어떤 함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 그죠? 이게 다 여기 넣어서 증명하는 거예요. 극한으로요. 미분하라 그러면 어떻게 한다고요? 미분하고 그냥 쓰고 그냥 쓰고 미분한다. 됐죠? 그래서 함수가 이렇게 곱해져 있을 때 예를 들면 이렇게 복잡한 함수가 이렇게 있으면 이걸 다 뭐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걸 다 전개할 필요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냥 어떻게 하면 좋다고 여러분? 미분하고 그냥 쓰고 그냥 쓰고 미분하고. 미분하면 얼마예요? 이엑스. 이런 상수 미분은 없어지는 거예요. 미분하고 그냥 쓰고 그냥 쓰고 뒤에 거 미분하면 얼마예요? 일만 남죠. 그죠? 일. 그죠? 이게 곱의 미분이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도함수의 정의를 가지고 아, 복잡한 함수들을 미분하는 이런 기본적인 성질을 연습하고 기억해 두는 게 미분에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대. 됐죠? 이 미분의 정의를 우리가 잘 이용하고 이런 미분이 어디다 활용할지, 이제 미분은 세상의 모든 그림을 다 그려버리는 거니까 세상의 모든 그림을 그리면 뭐 할 수 있어요? 세상의 모든 방정식 부등식을 다 풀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미분이 이제 우리가 하려고 하는 수학의 마지막 단계라는 걸 명심하시고 미분계수의 정의와 도함수의 개념을 잘 이해하고 그걸 가지고 뭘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다항함수만 하는 거니까요. 그죠? 음, 그냥 다항식, 삼 차식, 이 차식, 사 차식을 미분하는 기본적인 공식 한두 개를 잘 연습해서 미분에 대한 기본적인 연습을 잘 준비해 두면 다음 시간에 이제 미분의 기본적인 몇 가지 사항을 점검하고 미분의 본론을 시작하도록 합시다. 됐죠? 고맙습니다.